반갑습니다. 대구시당 앞에 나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대구시당 앞입니다. 소리 잘 들리시나요? 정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소리 들리면 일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대구시당 앞, 앞입니다. 오늘 여기 두 시 반부터 간담, 당원 간담회 있다고 하더라고요. 살짝 들어갔다 왔는데 대구시당하고 경북도당 같이 있더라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 층은 대구시당이고 사 층은 경북도당이네요. 분위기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대구시 의원들 이렇게 사진 걸려있네요. 대구시당입니다. 경북도 의원분들이 있습니다. 삼촌은 아직 안 보이네요. 윤피디님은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촌 아직 안 오신 것 같습니다. 행사장에 들어왔습니다.
삼촌 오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올라올 때까지는 안 보였습니다.
오늘 오월 일일이죠.
윤피디님은 오셨습니다.
전국민 여론조사입니다. 오늘은 당원 여론조사하기보다 어, 전국민 여론조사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 어, 전국민 여론조사는 아니, 만약에 문자를 안 받으셨던 분들, 문자를 안 받으셨던 분들 중에서 여론조사가 오시면은 잘 받아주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원분들은 모바일 투표입니다. 모바일 투표. 그러니까 오늘 여론조사는 어, 당원 아닌 분들, 당원 아닌 분들께 전화가 가실 거예요. 그러면 전화 받으시고 말씀하시면 되고, 내일은 당원들도 에이알에스 해당이 시간을
모바일 투표 하셨나요? 저는 오전에 아홉 시 좀 넘어서 와가지고 문자 오자마자 바로 했습니다.
오늘 전국민 여론조사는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열 시 이렇게 전화가 오고요. 당원 모바일 투표는 오전 여덟 시부터 여섯 시까지 옵니다.
스카이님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금요일이죠. 오월 오일 내일은 전국민 여론조사랑 당원 에이알에스 투표가 동시에 이루어집니다. 열 시부터 열 시까지. 열 시부터 열 시까지. 그거 좀 캡처하실 분들 캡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지금 저 동대구에서 내렸는데 거기 동대구역에서 뭐 집회를 하는 것 같은데, 뭐 여기는 여기는 앞에 민주노총, 건설노조
밖에는 건설노조에서 집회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여기 있겠습니다. 시간은 남았죠.
저희는
여기 안에 있겠습니다.
어차피 방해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저희가 방해는 되지 않을 것 같고, 어차피 이 동대구역 쪽은 동대구역에서만 해가지고 어, 방해는 크게
혹시 여유 되시는 분은 아래 계좌로 후원해 주시면은 좋은 방송 만드는데 쓰겠습니다.
자리도 따로 했고 뭐 상관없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네, 복잡해. 이게 뭐 또 뭐 전국민 실시하는 여론조사가 있고 당원 실시하는 여론조사가 있고 복잡합니다. 이거 뭐 저희가 해봤지만 복잡해요. 전국민 여론조사 전화가 올 때는 오늘입니다. 오늘 전국민 여론조사 전화 오면은 선거인 여부에 X를 말씀하셔야 되고, 당원분들인데 난 당원인데 꼬박꼬박 당비를 내는 당원인데 문자가 안 왔다, 혹은 문자가 왔는데 어, 피치 못할 사정으로 투표를 못했다 하시는 분 내일 전화가 갈 겁니다. 내일 전화가 갈 건데,
문자 받으신 분들 바로 투표, 모바일 투표해 주세요.
복잡해요. 그러니까 당비를 안 내고 당원이 아니신 분들은 전화가 오시면 선거인단 여부 X, 당비를 꼬박꼬박 내는데 문자도 안 왔고 스팸 문자를 뒤져봐도 안 나오고 문자를 받았는데 뭐 제가 피치 못할 사정으로 투표를 못했다, 이런 내일 전화가 와요. 그럴 때는 선거인단 여부에 맞다고 해야 됩니다. 맞다고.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니, 서정욱이 뭐 우리가 매크로다 이러는데 우리 지지자분들이 제가 매크로인가 봐요. 제가 매크로를 프로그램을 만드는 대표인가 봅니다.
달님 반갑습니다.
네, 근데 문자방은 잘 안 해요.
맞습니다. 국민들은 한동훈을 원하고 있습니다.
아이폰은 잘 모르겠는데 갤럭시는 스팸함을 무조건 뒤져보셔야 돼요. 스팸함을. 이따가. 그러니까 우리 화력이 너무 좋은가 봐요. 계속 그래서 아, 이건 사람이 한 게 아니라 무슨 뭐 컴퓨터가 한 건가 이런 정도까지 생각을 하나 봐요. 지들이나 좀 잘하지. 지들이나 좀 잘하지. 아, 그리고 되게, 되게 충격적인 것보다 진짜 정치가 무서운 거라고 생각하는 얘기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홍준표 전 후보가 어, 어찌됐건 경선 이 차 경선에서 떨어졌죠. 이 차 경선에서 떨어졌는데 불과 세 시간도 안 된 시간에 홍준표 캠프에서 어, 정말 주축으로 있었던 의원들이 바로 김문수 쪽으로 붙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아니, 안동은 막 고양이도 안동에서 고양이도 고양이도 그 얼룩덜룩한 고양이.
홍준표 지금 홍보 좀 하고 돌아다니죠? 제가 홍보하고 돌아다닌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방송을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죠. 아무튼 세 시간도 안 된 시간에 유상범, 유상범이 김문수 캠프로 와서 바로 붙었다고.
유튜브에 시장에 고양이도.
캠프 합류 소식 기자회견 발표를 했더라고요. 캠프 합류 소식 기자회견 발표를 했는데,
당원 간담회는 두 시 반부터입니다.
그래서 홍준표 전 후보가 진짜 환멸을 느끼고 정치계를 아예 은퇴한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지금 보면은 그런 말이 있다고요.
혹시 여유 되시는 분은 아래 계좌로 소액이라도 후원해 주시면은 좋은 방송 만드는 데 쓰겠습니다.
친일도를 불순성의 역할로 활약을 하려고 선하게 있는 사람들이 붙었다가 떨어지니까 바로 김문수한테 붙었다.
감사합니다.
요런 말도 좀 들리고 있다고 합니다. 요런 말도. 그러니까 홍준표 지지자분들은 잘 아셔야 돼요. 지금 홍준표 붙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세 시간도 안 돼서 바로 김문수 캠프로 쪼르르 달려가서 김문수 지지 선언을 하고 거기서 김문수밖에 없다 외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송금님 반갑습니다.
아무튼 그러니까 홍준표 지지자분들은 정말 현명한 선택, 현명한 선택을 부탁드립니다. 누가 홍준표 후보를 가장 뭔가 안타까워하고 생각했는지.
이따 서문시장하고 동성로 해피워크 갈 때 많이 와주세요.
어떤 생각이 버퍼 있나요? 버퍼 있으신 분들 잠깐 나갔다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버퍼는 조금 없는 것 같은데.
안 오죠. 자, 아무튼 어, 김문수 지지자들 어, 현명한 선택 부탁드립니다. 현명한 선택. 그런 민간들입니다. 그런 민간들. 참고로 캠프 어, 해단식도 안 했는데 갔다고 해요. 캠프가, 어, 캠프가 어차피 꾸려지죠. 캠프가 꾸려지면은 뭐 그 선거 결과가 어떻든 간에 해단식을 합니다. 아, 정말 고생 많이 했고, 뭐 맥주를 하더라도 우리 정말 고생했고 이러면서 아, 서로 이렇게 해단식을 하면서 정말 인사도 나누고 감사 인사도 나누고 하는데 그 해단식을 하기 전에 바로 김문수 캠프로 달려갔다고 해요. 아무튼 그런 집단들입니다. 유상범 특히. 그래서 홍준표 후보도 지금 아직은 은퇴하지 마시고 한동훈 후보님께 차라리 힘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버퍼 있나요?
차라리 지금 한동훈 후보님께 정말 어, 지지선을 붙여주는 지켜주는 어, 본인 정치 인생이 더 낫다 생각이 듭니다.
버퍼 있으면 일 눌러주세요.
진짜 어쨌든 손님들이 뭐 이상한 소리 밀고 있다고 그래도 그 정말 한동훈 후보님을 위해서. 오늘 뭐 또 대화하면 안 돼요. 난리가 나죠, 난리가. 자, 지금 제가 계속 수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수를 좋아요. 이게 안 해요. 이거 어저께
버퍼 있으면 일 눌러주세요.
십육 대 영이 나왔어요. 십육 대 영. 십육 대 영. 성향 정책, 정책 발표에서 한동훈 후보님께서 십육 대 영. 근데 홍준표 후보는 김문수가 이겼다고 하는데 난 재미가 없더라고요. 이 정도면 진짜 저승아예요. 어제 토론을 보고도
김문수는 오늘 충청도 쪽으로 갔다고 하네요. 반갑습니다, 달팽이님. 혹시 버퍼 있으면 일 눌러주세요.
제가 오늘 쇼츠도 하나 만들겠습니다. 오늘 압승 쇼츠를 하나 만들어서 올릴 겁니다. 압승 쇼츠.
버퍼 있나요? 다시 만들겠습니다. 음. 음.